어렵게 임차인을 찾았는데 막상 계약 직전에 임차인이 이 계약을 못하겠다라며 돌아선 경험이 있으신가요? 집 자체는 정말 마음에 들어 했는데도요. 그 원인은 99% 특약에 있습니다. 임대인이 본인 소유 재산을 보호하기 위해 넣은 문구가 임차인에게는 모든 책임을 전가하는 독소 조항으로 비춰지기 때문인데요. 임대인이 계약을 망치고 법적 효력마저 없는 독소 조항 6가지에 대해서 오늘 이 영상에서 다루겠습니다. 서명부동산 대표 서명균이 임대인이 꼭 알아둬야 할 상식을 지금부터 알려드립니다. 법의 강행 규정을 정면으로 위반하는, 즉 법을 무시하는 독소 조항 3가지를 먼저 알려드리겠습니다. 이 조항들은 법적 효력도 없고 임대인의 법적 지식이 부족하다는 사실만 밝히면서 계약을 망치는 조항들인데요. 첫 번째 독소 조항은 임대차 기간 중 발생하는 일체의 시설물 수선 및 하자 보수는 임차인이 책임진다. 이런 특약은 모든 수선 의무를 임차인에게 부담하는 조항인데, 일단 누수나 보일러 배관 파손 등 이 대규모 수선은 임대인의 의무입니다. 이 특약은 임차인의 권리를 부당하게 침해한다고 법원이 판단하고요. 그리고 임차인에게도 아주 강한 부담으로 작용하기 때문에 절대 이런 특약을 보고는 계약을 진행하지 않습니다. 두 번째 독소 조항은 계약갱신 청구권과 관련된 건데요. 문구를 살펴보면 임차인은 계약갱신 청구권을 행사하지 않으며 계약 만료 시 무조건 퇴거한다. 주택임대차 보호법에 보장된 임차인의 권리를 정면으로 침해하는 독소 조항입니다. 법적 효력도 없습니다. 그러나 이 조항을 보면 벌써 전세 계약이 시작되기도 전에, 월세 계약이 시작되기도 전에 아, 이 임대인은 임차인의 권리를 전혀 생각하지 않는구나 라고 생각하고 계약 자체를 포기할 겁니다. 세 번째 조항은 임대료 인상과 관련된 부분인데요. 일단 문구를 예시로 들면 임대료는 주변 시세에 맞춰서 임대인 요구에 따라 언제든 인상이 가능하다. 주택임대차 보호법은 임대료 인상은 1년 이내에 할 수 없으며 임대료 인상폭도 총 금액의 5%로 제한하고 있습니다. 그리고 일반적으로 2년 계약을 진행하면 1년 이후에 인상을 요구할 수 있지만 임차인이 동의하지 않는다면 인상을 할 수 없거든요. 근데 이런 부분은 욕심 많은 임대인으로 비춰지기 때문에 법적 효력도 없고 이 부분을 보면 절대 임차인이 계약을 진행하지 않죠.
다음으로 살펴볼 독소조항 3가지는 임차인의 사생활 보호 및 자유로운 주거 환경을 과도하게 침해하면서 계약 의지를 꺾는 내용들인데요. 네 번째 독소조항 특약 문구를 살펴보면 임대인은 하자 점검 및 관리를 목적으로 임차인 동의 없이 수시로 출입할 수 있다. 이 특약의 문제점은 임차인이 임대차 계약을 통해서 얻은 점유권을 완벽히 위반하기 때문입니다. 임대인은 정말 긴급 상황 외에는 임차인 동의 없이 그 주택에 출입할 수 없습니다. 임차인 동의 없이 무단으로 출입한다면 주거침입죄에 해당할 수도 있고요. 이 계약 이전에 이런 특약 문구를 임차인이 본다면 정말 감시하는 임대인이라는 생각에 계약을 하지 않을 겁니다. 다섯 번째 특약 조항도 살펴보죠. 월세를 1회라도 연체하면 임대인은 임차인의 가구 및 집기류를 임의로 처분할 수 있다. 이는 자가구제 원칙을 명백히 위반하는 특약입니다. 임차인이 책임을 다하지 않더라도 임대인은 이 법원의 강제 집행을 통해서만 이런 행위들을 할 수 있는데요. 거기다가 2기의 연체 또 3기의 연체라는 게 각각 부동산 매물 특성에 맞춰서 법에 정해져 있습니다. 그것을 넘어서 단 한 번이라도 연체한다면 임대인이 임의로 어떻게 할 수 있다. 이 부분은 법을 정확히 위반하는 겁니다. 여섯 번째 독소 조항은 과도한 위약금 부과 문제인데요. 특약 문구를 예시로 보자면 반려동물 사육 시 계약 해지 및 별도 위약금 1,000만 원을 임대인에게 지급한다. 반려동물 관련해서는 제가 예전 영상에서도 다뤘었는데 이 반려동물 사육 문제가 만약 특약에 기재가 되어 있다면 계약 해지 사유는 될 수 있습니다. 그러나 1,000만 원의 위약금은 법원이 과도하게 판단해서 정말 크게 감액하거나 아예 위약금 자체가 무효화될 수 있습니다. 현실적으로는 원상 복구 및 청소 비용을 부과한다, 이 정도로 쓴다면 계약 자체의 완벽한 특약이 될 겁니다. 반려동물뿐만 아니라 다른 위반 사항에 대해서도 이 사회적인 이 통념을 넘어서는 과도한 위약금은 모두 다 불법적인 특약이 된다는 점 기억하시기 바랍니다. 특약은 만약의 상황에 대비해서 책임 소재를 명확히 하는 도구여야 합니다. 임차인의 권리를 과도하게 침해한다거나 불법적인 요소가 있어서는 안 되겠죠.
이런 독소 조항들은 법적 효력도 없을 뿐더러 임차인에게는 아, 이 집에서는 평화롭게 살기 어렵겠구나라는 생각만 들게 해서 계약 자체를 무산시킵니다. 특약은 분쟁 방지에 초점을 맞추고 전문가인 공인중개사와 상담해서 법적인 효력만 있는 문구만 활용하시길 바랍니다. 지금까지 서명부동산 대표 서명균이었습니다. 고맙습니다.